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우리의 선발 투수 단호박 박단호 키우기 2027년 오늘이 이제 정규 시즌 마지막 방송이 될것 같습니다 샌디에고가 남은 경기가 한 20경기 정도 남아있고요 박단호도 로테이션이 그대로 돌아가면 한 4번 정도 등판하면 시즌이 마무리가 되는 걸 텐데 자 지금 순위표 보시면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는 2위 달리고 있고요 와일드카드 순위표에서 우리가 이제 지난 방송에서 샌디에고가 성적이 좀 괜찮았어 가지고 계속 3위 공동 3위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은 이제 공동 2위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대신에 이제 밑에 있는 애리조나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나 별로 크게 차이는안 나는 상태 좀 약간 희망적입니다 가을 야구 진출은 오늘은 이제 문제점은 그거예요 박단호가 오늘 앞에 두 번의 등판을 또다다져스를 상대를 해야. 되는 그런 일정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같은 지구라 그래도 정말 희한할 정도로 다저스를 자주 만나게 되는 박다노예요. 요 9월 7일 경기 박다노 등판 예정인데 그 앞에 4경기에서 샌디에고 성적이 어떨지가 좀 궁금합니다. 오 나이스! 다저스랑의 1차전은 지금 졌지만 그 앞에가 토론토 3연전이었는데 3연전 스윕을 했습니다. 샌디에고 3승 1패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샌디에고 지금. 하지만, 오늘 박단호, 다저스 상대 2차전 등판인데, 상대 선발 5탄입니다. 어, 얘네는 100승은 무난하게 넘어가겠네요, 지금. 95승 했는데, 벌써. 박단호가 보면은 바저스 전에 나와서 항상 그럭저럭 잘 던졌는데 아마 그 트리플레이 내려가기 전에 바저스 만난 경기에서 거의 1이닝도 못 던지고 아마 미친듯이 두들겨 맞고 조기 강판이 된 적이 있을 거예요. 자, 오타니는 뭐 지금 평자 2점대에 시즌 11승 거두고 있는 상황이고. 자, 박단호는 트리플레이 갔다 와서 성적이 많이 좋아졌지만 그래도 5승7패 형자 아직 5.40 그렇습니다. 아 진짜 최소 7점으로 어떻게든 한 6이닝까지는 어? 6이닝 3실점 정도로만 버텨도도 성공일 것 같은데 요선두타자 아, 김혜성 선수 나왔고 아중견을 잡아주나 했는데. 공전 안타가 됩니다, 김혜성. 자, 2회부터 의도 막기 시작하는데? 시작과 동시에 안타 두 개, 일실점. 공 자꾸 몰리네. 자, 오타니. 와, 오! 아냐, 아니 야, 야, 유격수가 건져낸 것까지는 잘했는데, 송구가 빗나갔어요, 젠더보거츠. 무사 1, 2루가 됩니다. 근데 이게 1루가 채워졌다고 생각을 하고, 병살 유도를 하면 참 좋긴 할것 같은데. 타석에 피탈 론조. 아, 스윙 돌아대 오, 3루 간다! 아... 와일드 피치가 나오면서 주자가 모두 진리를 합니다. 무사 2, 3루. 아, 이거 피트할론도 고맙습니다. 하이볼의 헛스윙 삼진, 원하운. 여기서 알렉봄인데, 다음이 테오스카야. 일루를 채워? 통산 테오스카한테 강했던 박단 인데 알렉봄한테도 강했네? 채워. 일루 채웁니다. 아, 파울, 나이스. <laughs> 야, 횡수. <야. 프랜투. 웃음> 아. 네, 지금도 약간 좀 몰린 공이긴 했는데 플라이 아웃 된게 다행일 정도예요. 3루수가 들어오면서 2실점째가 됩니다. 자, 공들이 진짜 많이 몰린다 오늘. 자 1회 2실점. 자, 오타니는 2이닝 퍼프트를 기록하고 있고 2회말. 자 선도차선을 또 볼럿을 내줍니다 삼진 아우 카운트 하나 잡는게 너무 어렵네요 지금 벌써 파선이 한바퀴 돌았습니다 김해성 어우페어야아이 지겹네 야 진짜 완전 빗맞은 타구인데 2루 베이스를 타고 넘어갑니다 1사 1삼루 어 이게 파이어라고? 아이씨 페어 맞나? 맞네 오 실점위기 어버 더브라 야너왜 일루주자를 찍을 생각도 안하냐 야 근데 지금도 약간 안타성 타구였는데 요건 재수가 좀 좋긴 했다 일루주자한테 걸린게 너무 여유가 있었는데 김혜성을 어떻게 찍을 생각을 안하네 태그할 생각을 2사 1삼류에서 5타니 아, 뭐해! 아! <laughs> 슬러브 떨공으로 3진을 유도했는데 콘수가 공을 뒤로 빠뜨리면서. 아니, 바운드볼도 아니었어 지금. 콘수 앞에서 바운드가된 것도 아닌데, 공을 그대로 빠뜨렸습니다. 일단 그러니까 3회까지 올라오는데 구수가 벌써 많은데, 콘수. 와, 1-1. 이번엔 2루 땅골 3자범트한번 가보자 아 선구상진 좋습니다 자 3회는 3자범트자 4회만 자 5탄이 상대로 우리 타선은 4이닝 네. 동안 아직 점수를 못 뽑아주고 있고 아 빨리 주워 자 타선이 1루에서 아웃됐습니다 이루수이 아까부터 맘에 안 들어, 지고이프레의 길이. 김혜성이 벌써 세 번째 타서. 아, 이거 설마? 아. 이번엔 중견 수성동 포함됐습니다. 아, 아. 페리슨 베이더도 오늘 멀티 히트 야, 이러또 오타니한테 이어지는 거잖아. 오늘 오타니한테, 오, 도루? 아우, 나이스. 야, 해리슨 베이더가 도와주네. 뛸 거라고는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있었는데. 어제 3회, 4회는 나름 잘 막아냈습니다. 무실점으로. 근데 오타니가 너무 잘 던지네요. 5이닝 동안 피안타 하나 맞고 무실점으로 막아내고 있고. 야, 오후에 말까지 올라왔는데 투구수가 오늘 좀 많죠. 이4개입니다벌써 4이닝 동안 역시 오타니가 선우 타자야. 삼진 오판이한테는 오늘 안타 얻어 맞지 않고 삼타수 무안타로 막아냅니다. 마차도 송구 잘해주세요. 어우나 이슬 스파우. 삼진 와 5회 삼자범퇴. 5이닝 3실점이면 나름 할만큼 했는데. 역시 <laughs> 5이닝 3실점하고 박다노 내려갑니다. 아 우리 점수 못 내냐 진짜? 진짜 안타 한개 쳤어요 지금까지. 완봉을 하는데요. 완봉와 오타니 완봉승 이러면 다저스한테 1, 2차전을 다 패배를 하는 거고 박단호가 초반에 흔들린 거치고는 그래도 괜찮게 했는데 득점 지원이 아예 없었고 심지어 1회 그 실점한 것도 에러가 하나 껴있어가지고 5이닝 4피안타 2실점 경기가 됐습니다 또 박단호가 메이저 다시 콜업된 이후로 첫패전 투수가 됐고요 그럼 평균자책점이 오히려 내려갔을 것 같은데 이거 봐. <laughs> 5.30으로 평자가 낮아졌습니다 아 다저스한테 수입당하면 안되는데 뾰로롱 아 수입당했어 토론토한테 3연전 수입하고 다저스한테 3연전 수입당하고 이제는 디트로이트 원정 3연전하고 다시 홈으로 돌아와서 다저스를 또 만나는데 또 박다노 5탄이 맞대결이에요 아 진짜 그지같네 디트로이트 3연전 여기라도 이겨라 승승오 비교적 성적이 안 좋은, 좀 약해 보이는 팀한테는 가차없네, 샌디에고. 디트로이트 원정 3연전에서 또 3연전 수입했습니다. 성적이 널뛰기를 하고 있는데, 자, 다시 다저스와의 3연전. 다시 오타니. 지난번에 9이닝 완봉했으니까 오타니 조금 체력적으로 힘들지 않을까, 오늘? 아닌가? <laughs> 자, 오늘은 좀 초반에 잘 막아보자. 근데 아, 문제는 또 투구 게이지가 이제 두꺼운 게이지가 아니잖아, 시작할 때. 지난번 패전 투수 되면서 5승 8패가 돼버렸고 자, 1회 초 출발합니다. 지난번이랑 타순이 살짝 달라졌네요. 3미 에드마운이 1번으로 나옵니다. 아, 역시, 가는 게이지를 더잘 맞출 수도 있어. 야, 그래고 샌디에고 다행히 와일드카드 순위표에서 다시 단독 2위 됐습니다. 됐서1루땅볼 원아웃. 오늘은 다르다. 아, 무키베츠가 지난번에 쉬는 날이었었구나. 오케이 okay. 높이 떴다. 야 이건 우익수가 잡게 한다고? 이거 <laughs> 참 희한하네. 호파주 <꼭> 고생한다. 오와우, <laughs> <laughs> 이걸 우익수가 잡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야, 오늘 또 선발투수로 나온 오타니. 오. 아 잡는 거구나. 아 깜짝이야. <laughs> 야 이번에는 출발이 좋네요. 삼자범퇴 출발. 안타 <laughs> 몰래. 3런 카티스 분이어 3런 좋습니다 야 이거 지난번이랑 완전 반대인데? 지난번에는 경기 초반에 박단호가 0대3으로 끌려갔는데 오늘 경기는 3점 득점 지원을 안고 출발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잘 던져야 된다 그렇지 아 강한 타구 이게 볼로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어쨌든 이루 땅볼 원하우 아 초구 유격수 천천히 나이스 코아우, 아 잘한다. 으이. 아, 성구삼진, 볼 던지려고 한 건데 2 이닝을 완벽하게 막아냈고요. 자, 삼회초, 어코리벨린저가 있네? 아니 지난 경기에서 안 나왔던 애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니 오늘? 어, 아 뜬거다 뜬거다. 졸지마 졸지마. 원아웃. deep drive down the line f 앞에 일곱 타자를 공 열여덟 개로 막았는데 발슨 로싱한테만 열두 개를 건넜어요 지금. 아두번 타자 조심 제임 싸움네. 끝 아씨 안타다. 아두번 타자. 자, 오늘 첫 번째 피안타가 나왔습니다. 이러고 타미에드먼, 오늘 김혜성이 쉬는 날이구만. 나름 3회 2사까지 퍼펙트였는데, 알, 갑자기 이러네. 그럼 무키배츠잖아 주자 2명 깔아놓고 무키배츠 뭐, 어? 진 나이스? 아우 3회 위기가 왔는데 무실점 지나갑니다 자, 오판이도 3런 한방 맞은 다음에는 잔잔하게 지나가고 있어요 4외초 선두파자 오판이 떨어져 아 뭐야 바로 잡은거 아니야? 오우 던지려고 했던 것보다 훨씬 가운데로 몰렸는데 다행이 삼진 아잘 쳤는데 잡을 수 있다 됐어 야 넘어가는 거 아니죠? 야사회 3자범퇴 4이닝 동안 지금 투구수 54개 야 5회 초 승리투수 요건을 완성을 시켜봅시다

몰리는 거 호스윙이 잘 나오네 갑자기 박단호가 3회 초 투구 말고는 4이닝을 상자범퇴로 지나갑니다 그리고 1회 3대형 앞서가기 시작한 건데 이게 이 경기가 6회까지 그대로 스포가 유지되면서 넘어오고요 다저스의 유일한 안타를 뽑아낸 9번 타자 데임스 아웃맨 3루 정면 원아웃 오케이 황진투로우 그렇지, 초구에. 인루땅볼루키베츠 6회도 상자 범퇴 난리 났다. 자, 7회까지 올라옵니다. 아. 아. 오타니한테 결국 하나 맞는구나. 아, 인정 이루타가 됩니다. 아, 씨안 좋은데. 아, 타석에 피탈론도. 아, 나이스. 아, 야트 플라이가 나옵니다. 원나우아 얼랫군. 어 유격수 정진. 아최박단 스태미너가 이제 또 노란색이 됐습니다. 힘이 많이 빠졌어요 지금. 어? 어! 아, 애매한데! 아유씨! 야, 이 74마일짜리 타구인데 벅시타가 되면서 우신점 행진이 깨집니다. 타석에 코디베린저. 우신을 놓으면 안 된다. 큰거 한방이면 즉시 동점이여 지금. 아 이거! 나이스! 아, 다행이다 그래도. 7이닝 1실점 박단호자 여기서 박단호 교체되고요. 2이닝 동안을 우리 이제 불펜이 막아주면 되는데 제발. 아, 막았다. 팔에는 막았고 도망가는 솔로포 잭슨 메리 나이스. 루카 솔생 나와서 마무리 나이스 이겼습니다. 바저스 전에서 지금 계속 연패를 하고 있던 샌디에 고였는데박단호가 아, 시즌 6승째를 챙기면서 홈에서의 3연전 1차전은 승리를 가져갑니다. 박단호가 7이닝 3피안타 1실점 탈삼점 17개 4사구 하나. 어, 너무 잘 던졌어요, 이번에. 승리 투수. 야, 오타니는 5이닝 3실점 하면서 패전이 됐고. 지난 경기랑 완전히 입장이 바뀌었네요. 지난번에 오타니가 완봉이었는데. 오, 토큰 10개. 나이스. 아, 그 마지막에 실점 하나 안 했으면 4점대 평자 됐을 건데 이 경기로 5.01까지 낮아졌네요, 평자가. 자, 이러면 샌디에고 남은 경기가 이제 꼴랑 11경기 남은 거고요. 박단호는 이대로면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한번 던집니다. 마이애미 상대로도 그렇게 좋은 기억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박단호가. 그리고, 아, 잠깐만. 이게 뭐야? 최후의 관문 같은 건가? 마지막 등판이 아마도 쿠버스 필드 원정이에요. 아이씨, 진짜. 짜증나게 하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11경기, 뭐 대충 10경기 남은 시점에서 후니표 와일드카드 한번 봅시다. 일단 다저스는 디비전 1위 확정을 지었고 와일드카드 순위표에서 어이 뭐야 1위 자리는 사실 넘보지도 않고 있었거든요 신시네티가 워낙 강력해서 근데 신시네티가 최근 10경기 2승 8패 지금 7연패를 하는 중이고 반대로 샌디에고가 4연승을 달리다 보니까 와일드카드 공동 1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와일드카드에서 1위랑 2위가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지만 1위 팀이 무조건 홈에서 3경기를 다 하게 되니까 어, 나름 메리트가 꽤 있는데, 이게 1위랑 2위 차이가 이게 알게 모르게 꽤 있습니다. 로테이션 한 번은 더 치러보고, 봅시다, 한 번, 결과를. 지금 4연승 달리면서 너무 지금 분위기는 좋은데, 다저스 2경기가 더 남아있단 말이죠. 이게 어떻게 될까 한번 봅시다. 오, 다저스 3연전 수입. 미쳤다. 6연승. 오와, 8연승? 야, 잠깐만. 아니, 마이애미 3연전도 지금 1, 2차전 다 이겼어요. 팀 8연승이고, 야, 이러면, 와일드카드 순위표 1위 그냥 하겠 는데 막판 샌디에고 뭐야 왜이래 왜 사람 설레이게 이렇애 에리조나랑은 무려 3.5경기 차이 까지 벌어졌어요 박단호는 지금 이번 경기에 또 개인적으로는 4점대 평자 진입이 달려있습니다 시즌 7승도 달려있고 이벤트 출발 제 기억에 마이애미 상대로 조치 가 못해요 박단호가 지금 승리 없고 패전만 하나 있고 15이닝 정도를 던졌는데 평자가 5.17 피홈런도 4개나 있구요 아우 좋다 삼진! 파울! 야 루이스 아라이즈다 수윙 자 수윙 1회 3자범퇴아잘 맞췄는데 좌익수가 잡아냅니다 원하우 자 이번에도 아이고 야잘 잘 친다 애들이 또 잡아? 아, 나이스 수윙! 야, 오늘 외야수들이 굉장히 많이 이동을 해서 잡아야 되는 타구들이 나옵니다. 어나우 천중 파 9번 타자 조심 나! 9번 타자 이씨 아, 지난번에 바저스 경기도 3회 2사까지 퍼펙트 하다가 9번 타자 제임스 아웃맨한테 이루타 맞았거든요. 똑같이 3회 2사까지 퍼펙트하다가 무번 타자가 홈런을 치는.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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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넷 볼넷 나이스 역전. 4회 말에 3득점을 내주면서 경기 뒤집었고요. 5회 초. 어 펴야 아 펴야 이게. 이야. 청두파자한테 2루타를 얻어맞습니다 음, 귀지같이 음, 맞은 타구 같은데 이게 잘 맞았구나 나름 야 이거 어떻게 하면 무실점으로갈수 있을까 아아아 스트이게 아니야 이야 아아 이 볼이야 주자가 쌓입니다 1루를 채울 생각은 없었는데 전혀 무사 1,2루가 됐고 야, 방망이 다 걸리나 너? 아, 잘 친다. 아, 씨. 야, 어, 가 들어오나? 아우카운터를 하나도 못 잡고 계속해서 안타랑 투루를 허용하는데 스트레이트 볼렛이 됐고 무사 만루에서 전타석에 홈런이 있는 로든 이그린. 아, 한점 준다. 잠깐만 일단 동점은 동점이고 지금 3루주자까지 들어오게 하고 싶진 않은데. 오. 자 말루가 됩니다. 몸에 맞췄어요. 아 여기서 바뀐다. 아 박단호 마이애미랑 안 맞아. 다저스 강타선을 상대로 7이닝 1실점을 했는데 마이애미 타선 앞에 빌빌대던 박단호 결국 교체를 당합니다. 마스유키가 이거를 무실점으로 넘어갈 수 있을까? 아이고 안타 볼렛이네 5대3으로 경기가 뒤집어졌고요 아더 벌어진다 9대3 3원까지 맞았습니다 야, 박단호 시즌 9패째가 5. 되고 연승 행진이 8연승에서 멈췄고요 5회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생겼던 거지? <laughs> 어떻게 하다 그렇게까지 많이 출루를 시키게 됐을까요? 4화 3분의 1이닝 동안 피안타 3개밖에 안 맞았는데 5실점에 8 3진3개4 4구2개 안타 3개 맞고 볼렛 2개 줬는데 그게 다 득점이 실점이 된 거잖아 지금 그래서 평균자책점 4점대 진입을 잠깐 동안 이루었었는데 그것도 다시 물거품이 됐고 자 이제는 진짜 시즌 막바지까지 왔는데 샌디에고 남은 경기수는 6경기 와일드카드 순위표 1위까지는 치고 올라갔고요 단독 1위고 공동 2위, 신시내티 에리조나인데, 요 팀들이랑은 지금 세 경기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아직 가을 야구 진출 확정은 아니에요, 보니까. 자, 그리고, 박단호는, 콜로라도 원정 3연전 중에 2차전에 등판을 할 예정이고, 그 전에 이제 요 에리조나 3연전이 중요할 것 같은데, 봅시다, 한번. 아, 잠깐만. 2승 2패를 하면서 심율이 지금 지나갔어요. 가을 야구 진출은, 확정이 된것 같고, 자, 아, 박다노의 정규 시즌 마지막 등판 가봅시다. 야, 쿠어스 필드에서 진짜 나올 때마다 정신없이 의도 맞는 박다노인데 우리 타선은 쿼어스 필드에서 그렇게 터지진 않더라고요. 3플레이에 okay, 좀 오래 있었던 I mean, 것 같아도, 그래도 21번째 등판이네요, 메이저에서. 자, 1회 말 출발합니다. Yeah. 약체라고 평가받는 마이애미나 콜로라도지만, 박다노는 항상 이런 팀들한테 약했다는 거. 콜로라도 상대전적 이승 있기는 하지만 평균자책점이 6 7 5 어마어마하게 털렸습니다 이 팀한테. 이거도 어, 위험했는데 center. 중견수가 잡아줍니다 오하우 어. 내가 잡게 되어. 와우 게이지를 빨리 좀잘 맞춰야 될것 같은데 이코호노가 콜로라도에 가있네 아 계속 올려 자 역시 1회부터 피옴논 허용을 하고요 코스피도온게 실감이 나네요 이코호노가 장타력이 있는 타자도 아닌데 씨. 됐다 자, 이회부터 홈런을 하나 허용하긴 했는데, 더 이상 안 맞으면 괜찮아. 자, 2회 말. 웬만한 콜로라도 타자는 다 홈런이 있는 느낌. 박단호한테. 자, 맞아 나가는 타구들이 심상치가 않아요. 103마일짜리 타구. 아, 이게 될까? 이후에서? 안 되네. 자, <laughs> 내 안타. 니키모니아 발이 더욱더 어, 빨랐어, 원래. 아, 이번 경기도 쉽지 않네요. 어, 이 진짜 잘 들어갔는데 공이, 뭘 그렇게 잘 치냐? 아, 김킹 성진, 원아웃 무실점 가보자 이회. 됐어. 빨리. 아, 경살이안 되고 그래도 막아준 것만 해도 다행이다. 자, 2-4-1-3이 됐습니다. 루킹 3진. 아, 2회 무실점 지나갑니다. 우리는 직접 연결이 안되네요. 3회만. 일루 직선타. 원아웃. 야, 나이스. 와, 크로네너스 오늘도 날랐다. 자, 이번엔 멀리 안 갑니다. 초구가 살짝 떴고, 원아웃. 스진 파우, 나이즈. 석사팔려고 <목소리> 그러네 여기 포스피필드까지 왔는데 점수 좀 내줘요. 오해말. 야, <목소리> 야 이게 되나? 아이고. 아씨 악성구 승부 게이지를 잘못 맞추면서. 아 이런 실수를. 이거 간다. 이거 간다. 아. 아이씨. 야 결국에 2실점째 아1루 갔다 도 달리기 좀빨라졌는데 그래도 자 근데 2루 주자는 3루까지 들어갔고요 143루가 됩니다 자 3실점째 야 이렇게 3로라도 들어갔고요 1다 아, 세이. 자, 이번에 박단호가 콜로라도 원정 경기를 또5이닝을못 채우고 내려갑니다. 자, 우리 따라잡고 있는데 아한점 차까지만 따라갔어요. 오 동점. <laughs> 아, 9회 말에 끝내기 운영. 놀랍게도 박다노 패전이 아니라는. 9회 그 초에 극적으로 동점 만들고 9회 말에 끝내기 운영 맞기 자, 근데 어쨌든, 아, 이게 시즌 막판에 비교적 약체 팀인 마이애미, 콜로라도를 만나서 9경기다 좀 많은 실점을 했습니다. 4와 3분의 1이닝 6피안타 3자책. 4실점인데 3자책이죠? 탈삼진 4개, 무사사구. 노 디시전 경기가 됐습니다, 이번 경기는. 자 이러면 샌디에고가 정규 시즌을 딱한 경기 남겨놓게 된건데 음, 일단 와일드카드 진출은 확정이고 애리조나 샌디에고 두팀다 확정이 됐네요. 어? 와 아, 세상에 신시네티가 3위로 내려갔고 와일드카드 세 팀은 확정이 됐어요. 샌디에고 애리조나 신시네티 세팀 확정됐는데 아직 1위가 확정된건 아닙니다. 마지막 한 경기를 샌디에고가 지고 애리조나가 이기면 승패가 같아져요. 야, 이두 팀이 상대 전적이 어떻게 될까요? 애리조나 는또 갑자기 막판에 왜 이래? 자, 한번 어떻게 되나 봅시다. 애리조나가 질 수도 있는 거고. 자 마지막 경기 뾰로롱. 아, 졌어, 씨. 와일드카드로 나가서 애리조나랑 이제 맞붙게 된다는 얘긴데 이게 우리가 홈인 것인지 원정인 것인지가 중요한데. 원정, 원정이네요. 애리조나가 마지막 경기를 이겼나 봐요. 우리 승패 두 팀이 승패가 같아졌지만 상대 전적에서 밀리면서 와일드카드 2위로 밀려버리는 마지막에 아 그래도 뭐 트리플 A까지 쫓겨났다가 가을야구 갈지 말지도 몰랐던 상황이었는데 와일드카드 진출 한 것만으로 어느 정도 성공은 했다고 봐야겠죠. 그렇고 일단 정규 시즌 끝났으니까 한번 봅시다. 박단호가 중간에 마이너에서 한 10번 열, 열좀 넘게 등판을 했던 것 같은데 2027년에는 메이저에서 21경기 선발 등판을 해서 6승 9패 105이닝을 소화를 했고요. 막판에 좀잘 던지면서 평균자책점을 4점 대로 내릴 수 있지 않을까 희망을 품었으나 이렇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5.28의 평자, 1.24 WHIP로 마무리를 하고, 퀄리티 스타트 7번, 구이닝당피홈런 개수가 2.13개로 굉장히 많았고, 한때는 저게 3점대를 훌쩍 넘긴 때도 있었지만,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 다음번에 이제 가을 야구를 하잖아요. 그러면 지난번처럼 재수 없으면, 박단호가 가을 야구 마운드에 한번 올라서 보지도 못하고, 그냥 끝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박단호가 3선발 자리까지 치고 올라와서 한 경기라도 우리가 이기면 와일드카드 1, 2차전에서 박단호한테 기회가 오긴 할 텐데 만약에 와일드카드 1, 2차전을 그냥 맥 없이 다져버리면 박단호에게는 출전 기회 없이 바로 끝나버릴 수도 있다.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